NEWYEA Technology 7kW 이더넷 버전 교류 충전기 제품의 사용을 환영합니다. 개봉 검사. 교류 충전기가 도착하면 포장을 뜯고 재운송 중 제품의 파손 여부와 부품의 누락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설명서 읽기. 포장 박스에 동봉된 설명서 QR코드를 스캔하여 브라우저 모드에서 설치 시 주의사항을 자세히 읽으십시오. 작업 동영상 QR코드를 스캔하시면 조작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 장치 설치. 발포 비닐 위에 놓인 제품을 십자 드라이버로 후면 커버 나사를 풀어 교류 충전기를 연 다음 220V 전원 스위치를 끕니다. 크리스탈 헤드 랜선의 접속을 위해 먼저 방수 커넥터 접착링 안에 임의의 연결 포트를 가위로 잘라낸 후 화선, 영선, 지선 및 랜선을 1라인 방수 커넥터에 연결합니다. 마지막으로 화선, 영선, 지선을 다시 메인보드의 해당 리시버에 연결하고 크리스탈 헤드를 통신 모듈 연결 포트에 꽂아야 합니다. 잘못 연결하면 장치가 타버릴 위험이 있으므로 주의하십시오. 1라인과 통신 연결 랜선이 올바르게 연결되었는지 확인한 뒤 드라이버로 충전기 전후면 커버를 단단히 잠그고 기둥이나 벽에 고정합니다. 전원 연결 확인. 전원을 연결한 후 시스템 네트워크 연결이 완성될 때까지 기다리다가 지시등이 빨간색에서 녹색으로 바뀌면 충전기의 현재 날짜가 표시되며 이어 비상정지 버튼을 누르면 교류 충전기에 제품 일련 번호가 표시됩니다. 비상정지를 해제하고 비상정지 버튼을 다시 누르면 모니터에 8자리 숫자 충전기 번호가 표시되면서 네트워크에 성공적으로 연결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충전 확인, 휴대폰, 앱 스토어에서 NEWYEA 충전을 검색해 충전하거나 NEWYEA 충전 애플릿을 열어 등록합니다. 리스트에서 해당 충전소를 찾아 대응하는 충전기 번호를 선택한 후 충전합니다. 여기서 교류 충전기 비상정지 버튼을 눌러 제품 충전기 번호를 확인 가능합니다. 동시에 스캔 기능으로 충전기 번호를 입력하여 충전할 수도 있습니다. 대응하는 충전기 번호가 없거나 네트워크 이상 등의 장애가 발생할 경우 NEWYEA Technology AS 담당자에게 연락하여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고장 제거, 빨간불이 켜진 상태는 장치 고장입니다. 모니터의 이상 내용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설명서의 고장 처리법을 참고하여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NEWYEA Technology AS 담당자에게 연락하여 처리하시기 바랍니다.